안녕하세요. 동동마을입니다. 네, 오늘은 연천군 전곡읍 은대리에 위치한 매물 한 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이곳은 총 네 필지 중 무려 세 필지가 이미 분양이 완료된 상태이고요. 현재 다, 남은 단 하나 칠십오 평 필지 한 곳만 분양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네, 분양가는 육천만 원으로요. 어, 빠르게 결정하셔야 할 인기 매물입니다. 네, 현재 울타리 이제 시공까지 이렇게 완료가 된 상태이고요. 또 주택 단지화가 잘 되어 있어서 어, 주말 주택이나 또 세컨하우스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딱입니다. 또 접근성도 뛰어난데요. 전곡 시내까지 차량으로 단 구 분 거리, 그리고 서울까지는 한 시간, 의정부 사십 분, 파주 삼십 분, 동두천 이십 분, 일산까지는 한 시간이면 이동이 가능한 거리입니다. 특히 멋진 한탄강 조망권과 국도 연결 덕분에 자연 속에서 힐링하면서도 또 도시 인프라를 즐길 수 있는 입지 조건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시잖아요. 어, 주말주택을 짓고 싶은데 믿을 만한 시공업체를 어떻게 선정해야 하지? 어, 건축에는요, 전기, 상수도, 그리고 기반시설 등 다양한 전문 업체들이 필요하고요. 이것을 일일이 하나하나 섭외하려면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 동동마을이 존재합니다. 네, 저희 슬로건이 땅에서 집까지인 만큼 어, 토지 분양부터 건축까지 한 번에 해결해 드립니다. 투명하고 정직한 견적, 쓰리디 도면을 활용한 설계 상담, 그리고 현장 맞춤 시공까지 저희 동동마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네, 참고로 저희 동동마을은요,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아니기 때문에 어, 토지 중개나 수수료는 없습니다. 법무사 사무소를 통해 소유권 이전 계약서를 작성하고 정식 거래 신고를 하게 됩니다. 네, 또한 필지 분할, 그리고 상하수도 연결, 도로 포장까지 이미 개발이 완료된 상태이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세부적인 사항은요, 현장에서 편하게 조율해 드릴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동동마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